맛있지, 민재야? 맛있어? 어, 잘 먹어. 아이고, 잘 먹네. 맛있어? 음, 마음껏 먹어. 아, 맛있다. 엄마도. 음. 네 개나 있네, 네 개. 음, 맛있다. 예, 맛있어. 이게 뭐지? 이렇게 어두운 건? 자, 응. 그, 응, 그래. 반대로 먹어. 아이고, 잘 먹네. 응, 자, 민재 여기. 어, 여기. 짠. 아, 맛있다. 아이고, 뜯어졌어? 괜찮아, 괜찮아. 아, 자, 응. 괜찮아, 괜찮아. 응. 아, 맛있는 건데. 짠. 아이고, 맛있어. 음, 아이고, 맛있어. 맛있어. 냠냠냠, 엄마도. 음, 민재가 먹었던 거니까 엄마가 먹을게. 민재가 육즙을 다 빨아먹어가지고 맛이 안 나네. <laughs> 아, 맛있다. 어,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 먹네. 아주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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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빠가 이제 소고기 많이 사주겠네. 우리 민재가 소고기 좋아해서. 이제 손을 먹어. 소고기 먹어야지. 너무 맛있다. 탐색하는 시간이야. 오늘은 민재 탐색해. 민재가 이게 뭔지, 무슨 맛이 나는지 한번 보는 시간이야. 천천히 해, 천천히 해도 늦, 천천히 해도 돼, 민재야. 이건 뭐지? 이건 왜 이렇게 생겼고? 이건 뭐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맛있다. 이거 무슨 맛이지? 근데 놓을 수 없지? 놓을 수 없는 맛이야.